KGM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KG모빌리티 정재윤 대리입니다. 렉스턴 뉴 아레나 차량 3월 판매 조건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3월 판매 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시불로 구매하셨을 때는 50만원 KGM 포인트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무이자 선수금 40% 내시고 최대 2년까지, 그리고 4% 금리에 선수금 30% 내시고 최대 5년까지, 그리고 5% 금리에 선수금 20% 내시고 최대 5년까지, 그리고 전액 할부 5.9% 금리에 최대 6년 72개월까지 가능합니다. 봄맞이 KGM 페스타 특별 한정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이제 2024년이잖아요. 2023년 7월 이전 생산 차량까지는 4륜 무상 장착에 50만원 KGM 포인트까지 제공이 됩니다. 4륜 무상 장착이라 하면요, 200만원 정도 이제 값을 빼주는 거예요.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8월부터 9월 생산분까지는 4륜 무상 장착 또는 200만원 KGM 포인트를 제공을 해드립니다. 이 말은 즉슨 뭐냐? 200만원어치 4륜 무상을 받을래? 아니면은 200만원어치의 KGM 무상 수리권을 받을래? 여기서 선택을 해라, 이 말씀인데요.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4륜 무상 장착을 이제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사고도 뭐 막 크게 자주 나는 일도 아니고 뭐 나봐야 간혹 접촉사고 정도인데, 그거 난다고 해서 이제 무상 수리권을 받자는 거는 사실은 애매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실질적으로 고객님들께 권해드리는 건 4륜 무상 장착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10월 생산분까지는 무상장착 빠지고 150만원어치의 무상 수리권 적용이 되고요. 전달과 동일하게 두 대째와 세 대째 적용이 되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가능한 감사하겠습니다.